나가기 연타, 나가기 연타, 나가기 연타! 오케이. 갑자기 사물 일어나서 때리는 거 아니지? 언제 돌아오셨어요, 이쪽으로?
I'm being chased.
갑자기 올림픽? 왼쪽 미션이요? 노력은 하겠지만 많이 어렵지 않을까?
The killer is chasing me.
그리고 100% 두 개라는 기준이 너무 애매해. 아, 깜짝이야. 100% 두 개라는 기준이 너무 애매해. 애매딸이하다. 아, 형. 아, 왜 자꾸 나만 따라오는 거야? 아.
Being chased.
Thank you.
뚜루루뚜뚜루루루루.
Thank you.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아! 올림픽이 벌써야, 근데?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나 안 움직여, 또.
Killer's chasing me. Thanks.
나 안 움직여. 어떡해. 뭐야, 이거 꼈어? 안 움직여, 님들아. 어?
I'm being chased. Thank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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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버그악용 살인마다. 도망가자. 무서워. 그래도 오글 오지 그랬다잉.
쏙쏙 쏙쏙 쏙쏙. 아니 그 도쿄올림픽이 늦춰져가지고 약간 시간 개념이 헷갈린데? 아이고.
God damn. Help me!
Help me. <laughs> 내가 당하면 악용이야. 내가 당하면 악용이야. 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난데? 한 대 맞고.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아!
I'm being chased!
Thanks.
그걸로는 안 돼. 아! 나를 너무 좋아해. 구출반! 까비.
I'm being chased.
구출반! 안 돼! 늦었어!
The killer chasing me.
<laughs> Oh no!
Wow! Thank you.
캠프파이어 포스터? 거기가 어디지? 저 요양 좀 하겠습니다. 마지막 갈고리랑. 아, 내가 죽어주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지만.
거기 나 없는데. 형 조심해. 임포스터야.
The killer is chasing me.
두 대 맞을 정도? 치료해주고. 인포는 생존자들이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지 않나요? 사물 변신하고? 저 형도 마지막 아닌가? 아닌가? 아직 한 명 남았나? 한 명 남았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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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여주고. 사이좋게 이제 막걸 남았다고?
I'm being chased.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오고, 다들 대시 점프에 갈갈갈갈 당하는 중. 그래도 하나 남. 내가 힘내서 어그로 마지막으로까지 끌어야 되나? 이거 카메라 써줄 생각 할게요. 안 돼! 그러고 가면 안 돼! 오케이. 내가 막지 않았으면 죽었을 것. 도망가, 도망가! 막아줘야겠다, 이거는. 죽겠다, 이거. 변신 잘못했다. 저거로 변하면 100% 죽지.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Wow!
와! 은혜 갚은 블루비틀.
I'm being chased.
은혜 갚았다, 나. 구해준 거 은혜 갚았다잉. <clears throat> 아, 근데 나머지 하나 너무 어렵네, 이거. 하드 모드라. 깜짝이야. 저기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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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m being chased.
나 쫓으면 안 될 텐데.
The
나는 약이 있거든!
The killer is chasing me.
메롱메롱! 아이고! 형 한 번 남았나 그래도? 또 죽어버렸네. 다시 오네요.
I'm being chased.
응, 나갈 거야. 응, 나갈 거야. 빨리 와! 엘백형 어디 갔어? 아니야. 근데 인포는 지금 워낙에 약해서 저거라도 써야지. 어떡하겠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형 여기야.
Wow!
빨리 와, 형. 형. 오, 아, 뭐 한국인 같은데 이픽형은? 구리보아?
Wow.
내꺼, 내꺼, 내꺼. 코인 맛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I'm being chased. Thank you.
자, 일로 와줍니다. 발전기 돌리는 거 확인했으니까 다른 데로 빠져볼게요. 그냥 가네요, 저쪽으로. 나 따라오면은 그냥 원래는 저 집 안으로 피해야 할 생각이었는데.
I'm being chased.
그래? 난 아무리 그래도 그런가?
The killer is chasing me.
야영지도 근데 극혐이긴 해.
Thank you. Thanks.
전 처음에 야영지 밸런스 좋은 맵인 줄 알았는데 여기도 인성존이 많아져가지고, 그리고 여기 막 토끼로 막 타고 막 올라가고 하면 못 때려가지고.
Wow.
사람이네.
Wow. I'm being chased. Wow.
와.
I'm being chased. Wow.
열심히 돌려줍니다.
Wow.
근처에 있는데? 무서워.
Wow.
아이고.
I'm being chased.
사진, 사진, 사진. 미안하다. 노력은 했다. 한 번 당하니까 안 당해주네. 여기 돌려자. 왔네요. 아.
Wow.
오, 어떻게 알았어? 보였었나 보다. 봤었나 보다, 이거.
Wow.
아니면 저거 들고 있을 때 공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I'm being chased. Wow. Thanks.
네. 들고 있는 상태로 공격.
I'm being chased.
Wow!
치료 맞아야죠. 70까지 만들어줍니다.
I'm being chased!
아이고, 태보 많이 했다. 다 돌렸었는데.
살인마 업데이트는 언제 나와요?
Killer's chasing me.
업데이트 일정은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돌려주고. 키마스터 말고 그 쉬트맨.
The killer is chasing me!
포대기 뒤집어 쓰고 있는 친구. 쉬트맨. 저형 마지막 아님? 쉬트맨 나올 예정이죠. 아, 거리 애매한데 둘이서 돌리면 되려나? 대성공 한 번만 뜨면? 오케이. 일단 중요 발전기 두 개 돌아왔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도망 도망.
I'm being chased!
Thanks.
Thank you. Haha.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Thanks.
The killer is chasing me. 다행히 힐킷이 나와서. 자, 63 맞춰주고요. 똥으로 변신. 여기 내려줄게요. 임포스터는 단점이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Thank you.
명확한데 공격 능력이 평타밖에 없기 때문에 체력을 깎을 수 있는 수단이 딱 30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60 이상, 61 이상, 61 이상으로 해두면 피를, 그러면 두 대, 세 대를 해야 죽을 수 있고, 그래서 항상 61 이상으로 피를 유지해주면 인포 상대로 굉장히 좋아요. 아, 다른 살인마들은 이제 칼 던지기라던가 비명이라던가 폭탄이라던가 이런 게 있어서 체력 맞춰놓기가 애매한데 인포는 딱 정해져 있어. 딜 넣을 수단이 딱 그거밖에 없어. 옛날에는 생존자로 변신한 상태에서 찍으면은 데미지가 40이었거든요?
The killer is chasing me.
그게 없어졌기 때문에 대응하기 좋습니다. 맞네요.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Wow.
자, 저리로 갔고요. 두 번 치료. 이번에 60 이상, 60 이상, 61 이상. 인포도 지금 바빠. 끝까지 못 쫓아오죠? 바빠. 이것도 템포 못 지켰어. 못 보겠어. 바빠, 바빠.
Wow. Wow.
아, 근데 이렇게 일자로 안 붙였겠죠? 가운데 무대 돌렸을 것 같긴 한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저리로 가줍니다. 이쪽으로 빠져요, 이번엔. 인포 오면서 Q를 썼기 때문에 인포 동선이 다 보였죠? 못 참죠? 나가는 거 보고 할게요. 오케이.
Wow.
<laughs> 자, 다른 데 가는 거 봤습니다. 어차피 스포츠 에너지 드링크도 있기 때문에.
I'm being chased.
Wow.
다시 왔네요.
The killer is chasing me.
이번엔 배짱 장사 좀 하죠.
I'm being chased.
Thanks.
I'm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Wow!
The killer is chasing me.
Huh? The killer is chasing me.
Haha.
따라오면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이쯤에서 써줍니다.
I'm being chased.
둥글게 둥글게 해줘요.
I'm being chased.
Thank you.
개빨라. 자, 한 대 맞았고
The killer is chasing me.
한 대 더 맞습니다. 오케이, nice. 끝까지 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자, 치코리타 상태로 치료타임 하고 65 해주면 되겠죠? 열렸네요.
Wow.
Wow.
알약. 오, 구했어. 좋아. 이거 살인마다. 어? 아니야?
Haha.
아, 구한 게 아니라 자기가 lockpick 따고 나온 거구나. 나갈게요.
A few moments later.
달려! 지금이야!
Wow.
지지. 어? 안돼, 중국인한테 욕먹었다. 아니, 나도 생존자였어! 와, 그거 졌어야 됐나?